한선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선재단 대표 박수영입니다. 아, 오늘은 진짜 보수와 진짜 진보의 대북관에 관해서 제가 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자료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보수는 자료 화면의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북한에 관해서는 적대적 대북관으로 일관해왔습니다. 우리 민족의 통일을 염두에 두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기보다는 아, 북한을 적으로만 보고 통일의 꿈을 멀게 만드는 아, 그런 과오가 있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나라 좌파들은 자료화면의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종북적 대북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모든 걸 양보하고 북한의 방침과 흐름에 따라가는 이런 대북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의 동의를 얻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럼 진짜 보수와 진짜 진보는 어떠한 대북관을 가져야 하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료화면 가운데를 보시면 진짜 진보와 진짜 보수는 어, 종북적 대북관도 적대적 대북관도 아닌 당당한 대북관을 가져야 합니다. 이 대북관은 통일을 지향하는데 통일에 관해서 두 가지 기본 원칙이 지켜지는 그런 통일을 희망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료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자유민주주의 통일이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없는 통일, 북한식의 인민민주주의 통일, 민중민주주의 통일, 이런 통일을 원하는 대한민국 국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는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기도 하거니와 체제 경쟁에서 훨씬 우월하다는 것이 이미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어, 몇 달 전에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있었습니다. 아, 과거에 형제, 자매, 친척이었던 분들이 만났습니다. 그 장면을 떠올려 보시면은 남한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 이산가족 상봉을 하러 간 분들은, 분들은 모두 얼굴이 훤하고 옷도 잘 입고 어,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북한에서 내려온 우리 과거의 형제 자매들은 새카맣고 뭐 홀쭉하고 정말 피골이 상접해 있는 분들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만난 이분들이 자세히 보면 형제고 자매고 친척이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닮아 있지만은 얼핏 보면 도저히 형제 자매라고는 알기 어려울 정도로 외면에서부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남한과 북한의 체제의 효율성, 체제의 우수성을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를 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누구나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희망하지 인민민주주의나 민중민주주의 통일을 희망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통일을 추구하는 진짜 보수와 진짜 진보의 통일정책의 두 번째 원칙은 전쟁이나 혼란이 없는 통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어, 남한과 북한이 만일 육이오와 같은 전쟁을 다시 한번 벌이게 된다면 남쪽도 북쪽도 더 이상 세계 무대에서 살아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남쪽은, 우리 대한민국은 수많은 건물과 공업시설 그리고 에너지 자원들이 어, 설립되어 있는, 건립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전쟁으로 타격을 받게 되면 다시 한번 살아나는데 엄청난 노력과 비용이 들게 될 것이고, 자칫하면 다시는 어, 지 텐 국가를 지향하는 대한민국, 선진국 대한민국을 만들 수 없을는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저는 어, 당당한 대북관을 가진 진짜 보수와 진짜 진보가 정치적으로 협력을 해서 두 가지 원칙, 다시 말해서 이 자유민주주의 통일, 그리고 전쟁과 혼란이 없는 통일을 지향하는 이러한 대북관 통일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이 두 가지 원칙에 입각한 통일을 어, 진행시켜준다면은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박수를 받을 뿐만 아니라 제가 나서서라도, 제가 나서서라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노벨 평화상을 받는 데 필요한 서명운동을 벌일 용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원칙, 자유민주주의와 전쟁 혼란 없는 통일을 지향하는 어, 당당한 대북관을 우리 국민들, 정치인 모두가 가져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